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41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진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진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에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놓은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내 기도 응답이 왜 이렇게 더딘지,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이 왜 이렇게 빨리 이루어지지 않는지에 대해서 답답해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 집에 구원을 이렇게 늦게 이루시는지, 왜 우리 자녀의 그 미래의 장래일들을 빨리 대답해 주시지 않는지 등등 우리의 그 기도의 제목들이 내가 원하는 시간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답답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요셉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가 지금 옥에 갇혀 있는데요. 그는 하루라도 빨리 그 옥을 나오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14년이라는 시간을 감옥에서 보냈습니다. 이 14년이라는 시간을 또한 기다리고 보냈던 한 사람이 있는데요. 그는 바로 요셉의 아버지 야곱이었습니다. 야곱도 자신이 사랑하는 그 라헬을 아내로 얻기 위해 7년 더하기 7년, 14년을 라반을 위해 일했습니다. 요셉은 그 옥에서 만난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면서 그가 복직되면 나를 기억해서 이 나의 억울한 이야기를 좀 해주셔서 옥에서 좀 빼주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실제로 술 맡은 관원장이 감옥에서 풀려나자 요셉은 자신도 곧 풀려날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요셉은 2년이란 시간을 더 감옥에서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억울한 옥살이를 하루라도 빨리 나오고 싶었지만 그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요셉을 옥에서 빼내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만 2년 뒤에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술 맡은 관원장이 기억이 되살아나 요셉을 추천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의 바람보다 더 크게 그를 쓰시기 위하여서 그를 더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물론 2년 전에 그를 빼낼 수도 있으셨고, 아니 그 이전에도 요셉을 감옥에서 빼낼 수 있으셨지만 그를 기다리게 하셨고 준비하게 하셨고 결국 바로의 꿈을 해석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요셉을 불러 일으키신 것입니다. 바로가 꾼 꿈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는 목축과 관련된 암소의 꿈이고 다른 하나는 농사와 관련된 이삭의 꿈입니다. 바로는 이 꿈을 해석하지 못해 번민에 빠졌습니다. 바로 주변에 있던 그 어떤 사람도 해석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리석게 하사 요셉을 등장시키기 위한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 세상의 어떤 힘과 지혜와 능력도 아무런 소용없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요셉이 그 술 맡은 관원장으로 말미암아 다시 왕 앞에 나왔습니다. 그는 옥에 계속해서 갇혀 어떻게 될지 몰라 근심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가장 필요할 때에, 그리고 가장 멋있게, 그리고 가장 높은 자리로 부르시기 위하여서 절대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그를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요셉을 통하여서 이집트 애굽이란 나라뿐만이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와 민족과 사람들을 구원하는데 요셉을 쓰신 것입니다. 요셉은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때에 급히 옥에서 풀려났기 때문에 수염을 깎고 옷을 갈아입고 왕 앞에 나아갔습니다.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서 받은 그 채색 옷, 보디발에게서 받은 가정 총무의 옷, 그것들이 벗겨지고 그가 위기를 맞이할 때마다 그는 눈물 흘렸겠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입혀주시는 옷, 바로 앞에 나아가기 위해 새 옷을 입었고 이제는 애굽 총리의 세마포 옷을 입게 될 것입니다. 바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고 들었다. 그때 요셉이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꿈을 해석하는 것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2년 전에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한 것도 자신이 아닌 하나님의 역사이므로 바로의 꿈을 해석해 주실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당신을 편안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라고 확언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한 말 아닙니까? 바로가 어떠한 꿈 이야기를 할 줄을 알고, 바로가 요셉에게 무엇을 물어볼 줄 알고 이렇게까지 대답할 수 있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편안한 대답을 하시겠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한 해석을 나에게 허락하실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고 믿는 자들에게 정말로 그 일을 행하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 아닙니까? 믿음 생활하는 것 아닙니까? 믿음 없이는 아무것도 드러낼 게 없는 게 우리의 생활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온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십니다. 요셉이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는 겸손한 모습을 보인 것을 우리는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모습, 이것은 저와 여러분이 갖춰야 할, 믿는 자들이 갖춰야 할 모습인 것입니다. 당시 애굽의 바로는 태양신의 아들, 즉 신적인 존재로 여겨졌지만 그는 신적인 지혜를 갖추지 못했습니다. 히브리 노예였던 요셉이 하나님의 지혜로 그 꿈을 해석할 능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요셉을 낮추신 것은 애굽의 바로를 비롯한 애굽의 점성술사, 지혜자들, 권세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참신이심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사용하셔서 그 당시 대제국이었던 애굽의 왕과 신하들과 지식인들을 부끄럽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고 정직하고 겸손한 사람을 들어 쓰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나의 현실이 어떠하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정직하고 경건하고 겸손하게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때에 나를 들어쓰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 기도하실 때에 나의 기도가 지금 응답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때에 그 기도를 들어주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집시다. 그리고 우리는 겸손하게, 정직하게, 그리고 경건하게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 합시다. 이 새벽 우리 기도 제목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우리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요셉이 원했던 때에 그 옥에서 풀려나지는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또한 많은 사람들을 살리기 위하여서 요셉을 가장 필요한 때에 들어쓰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 애굽의 왕과 신하들과 지혜자들과 권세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한낱 히브리 노예라고 치우쳤던 그 요셉을 들으셔서 하나님 영광 받으셨던 이 모습을 보며 지금 나의 현실이 어떠하다 한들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겸손하고 그리고 경건하게 나아가는 우리들을 들어쓰셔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그러한 자로서 나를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그렇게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바로 믿고 정직하게 경건하게 겸손하게 주 앞에 무릎 꿇고 신앙생활 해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우리의 자녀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